안녕하세요. 허브경제TV입니다. 오늘 볼 종목은요, 나노신소재라는 종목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양봉이 모습이 나왔고요. 우리가 원하는 자리는 이제 15만원 언저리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그래도 여기 61선이 있기 때문에 여기 언저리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거 정리하셨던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정리하셨던 분들도 있고 아니면 그냥 버티고 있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나쁜 흐름은 아닙니다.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코스피는요, 4월의 고점 라인을 이미 왔어요. 근데 코스닥은 4월의 고점 라인을 못 미쳤죠. 그러면 이 이격을 메꾸기 위해서는 2차 전지가 움직여야 되고, 2차 전지는 나노 신소재도 포함이 되다 보니까 충분히 움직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지수가 코스닥이 이렇게 올라가서 이 고점 라인까지 올라가면은 그렇다고 해서 종목이 여기까지 따라 들어가는 그러지는 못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요, 그건 이제 나중 문제고요. 여기 라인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나왔다라는 것은 다시 한번 반등 나서 적어도 여 언저리까지는 왔다가 여기 언저리에서 저항받고 눌리던지 아니면 강하게 돌파를 하던지 이런 모습이 연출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들을 조금 기다려 보자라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우리는 여기서 따라갔죠. 여기서 우리 이렇게 매수했잖아요. 그래서 요리 라인 구간이에요. 한 13만 3천원 정도가 평단 정도가 될 거다라고 저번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 언저리 근처에서 이렇게 좀 반등이 나와줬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한 15만원 전후 구간에서 정리를 하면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대응을 61선에서부터 대응을 하셨던 분들은 일부 물량이 좀 정리가 됐고, 그게 뭔 소리야, 나랑 속 시원하게 다 정리한다 라고 하셨던 분들은 좀 깔끔하게 정리가 됐을 거고, 아직 15만원 오지 않았기 때문에 기다리겠다 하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 기다려 보셔도 돼요. 여기에서 지금 이런 액션을 보여주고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 눌릴 때 여기 라인 구간이겠죠. 이거가 얼마 정도가 될까요? 여기 구간이 한 13만 7천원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13만 7천원 이 언저리라든지 아니면 아래에 있는 21선이라든지 눌림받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도 전혀 이상할 게 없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왜 이런 액션이 나올 수 있느냐라고 했을 때는 지수와 연동을 해서 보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코스닥 지수가 아직 4월 달에 고점을 돌파를 못했고 저항을 여기까지 올라오지 못했고 코스피는 올라왔고, 그러면은 코스피가 기다려줄 때 코스닥은 올라와야 되는데 올라올 때 바이오라든지 아니면 엔터라든지 게임 이런 애들도 올라올 수 있겠지만 그래도 시장을 끌어올리는 데는 2차 전지가 가장 좋다라고 평가가 되어 있죠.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 구간도 메꿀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욕심만 내지 마세요. 여기 언저리에서 일단 정리하고요. 돌파가 나오면 눌리면 또 잡던지 저항받고 밀리면 눌리면 잡던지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할 거니까 일단은 정리해서 현금 확보하자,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제 영상을 올려드리면 영상 댓글에 링크 있습니다. 이거 클릭을 하시고요. 화면이 연결되면 무료 종목 신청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 허브경제TV랑 일주일에 5종목을 같이 한번 매매를 하게 될 거예요. 이거 놓치지 마세요.
저희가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5종목 이번 주에 매매를 할 거다. 매매했죠. 그리고 수익 실현했죠. 그러면 해야 될 건 뭐예요? 오늘 금요일 장 마감하고 한 3시 30분쯤에 내가 계좌를 열어보는 거예요. 내가 100만원으로 시작을 했는데 이게 90만원이 되어 있을까요? 아니에요. 100만원 플러스 알파가 되어 있을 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100만원보다 더 많은 원금이 마련이 되어 있을 거다라는 겁니다. 계좌에서 확인을 해보셨고 이 액션이, 이 결과물이 다음 주라고 해서 바뀔까요? 하나도 안 바뀝니다. 물론 내가 이번 주에 뭐 100만원 수익이 났다. 그러면 110만원 수익이 났다, 90만원 수익이 났다. 이거는 조금 바뀔 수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원금에서 줄어들었다. 이거는 없을 수 있고, 그리고 원금보다 조금은 더 늘어날 수 있는 이런 부분이 99%의 확률입니다. 놓치지 말라는 얘기예요. 혼자 하지 마시고 저 허브경제TV 이용을 하신 다음에 같이 매매해서 다음 주 월요일 날에 아침 9시에 바로 종목 들어갈게요. 같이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한 주 동안 다음 주는 좀 편안하게 같이 매매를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